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의 술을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이 보내드리는 대선판 들여다보기 대들보 십이월 이십칠일 월요일 늦은 시간에 인사드립니다. 아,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어, 지지율이 정체거나 어, 하락하고 있죠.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뭐 골든 크로스를 했다 이런 말씀도 아침에 들었습니다. 일부 조사에서 오차범위 밖에서 이재명이 앞서는 그런 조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윤석열 후보 입장에서 어, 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기존의 강세를 보이던 기존의 이 지지층, 과거 같으면은 뭐 콘크리트 지지층 이런 이야기를 하죠. 콘크리트, 뭐 나중에 대통령이 되면 콘크리트 지지층이 될 이 그쪽 계층에서 어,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다. 아, 이것은 좀 상, 상당히 심각한 문제로 보고 대책을 마련해야 될 텐데, 거기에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어, 기존 지지층이 또 이탈을 할 수 있는, 어, 열성 지지층이 이탈을 할 수 있는 그런 변수도 생겼습니다. 어, 박근혜 전 대통령 사면이죠. 어, 잠시 후에 다시 말씀드리고, 일단 이 리얼미터 조사 기준으로 보면은 어, 십일월 사 주차, 그 다음에 십이월, 십이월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 사 주차까지 오늘 발표가 됐죠. 그래서 한 달 사이에 십일월 사 주차와 십이월 사 주차 조사를 비교해 보면은 전체 지지율 격차가 어, 한 달 전에는 윤석열이 구 점 사 퍼센트 포인트를 이재명에게 앞섰는데, 이것이 오늘 발표된 건 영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오차범위 안에 들어가 버렸습니다. 뭐 들어가도 거의 뭐 비슷하게 나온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어, 윤석열 후보의 이 열성 지지층, 콘크리트 이렇게 불릴 만한 곳은, 어, 보수계층이죠. 이념적으로는 보수계층, 그리고 연령대로는 뭐 육십 대 이상도 그렇지만 특히 칠십 대 이상, 그리고 지역적으로는 대구 경북 티케이입니다. 보수의 본토라는 티케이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세 곳에서 한 달 사이에 지지율이 많이 빠졌습니다. 이 보수, 지금 리얼미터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다른 그 여론조사 추이도 거의 비슷합니다. 내가 보수층이라고 응답한 응답자는 한 달 전에 칠십오 점 이 퍼센트가 윤석열을 지지했는데 오늘 발표된 건 육십육 점 칠 퍼센트, 거의 뭐 십 퍼센트 포인트가량 빠졌죠. 칠십 대에서 한 달 전에는 육십오 점 오 퍼센트가 지지를 했는데 오늘 발표된 것은 오십삼 점 오 퍼센트, 이것도 거의 십 퍼센트 이상 십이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티케이, 티케이 지역도 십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어, 한 달 전에 육십삼 점 삼 퍼센트가 윤석열을 지지했는데 오늘 발표는 오십삼 점 삼 퍼센트.
자, 이렇게 되면 이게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일단 이 왜 이렇게 됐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변수가 뭔지를 알아야지 타개책이 나오겠죠. 어, 그 무렵 지난 한 달 동안의 그 흐름을 보면은 이 지지율이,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빠질 만한 것, 또 그 중에서도 특히 이 보수층에서 빠질 만한 것, 보수 칠십 대 이상 티케이에서 빠질 만한 것, 이것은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한 달 사이에 그때 이준석이 뭐 무단 가출을 막 하고 했죠. 뭐 당무 보이콧 해서 지방에 가서 다니다가 이제 윤석열이 또 울산으로 데리러 가고 막 이런 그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겨우 봉합을 했는데 십팔 일 만에 다시 또 막 내부에서 조수진 공보단장과 부딪혀서 또 나, 나 이제 또 안 해. 그러고 또 나가버리고 막 이런 과정이 있었죠. 그런 과정에서 윤석열 후보가 오늘은 이 거기에 대해서 어, 엄중히 꾸짖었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그, 그, 그 정치평론가, 평론가처럼 행동하지 마라 이렇게 이 꾸짖었는데, 그 사이에 특별히 이준석을 단속을 하지 못했죠. 그리고 김종인도 이 밖에서 몽니를 부르다가 겨우 들어오는 뭐 이런 과정이 한 달 동안 있었고, 또 하나는 김건희, 이 부인인 김건희 씨에 대해서 김건희 씨가 어제 이 사과를 하고 진솔한 사과를 하고 이런 어떤 행동을 취했지만은 여론조사에는 어제까지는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 전에 이런저런 뭐 학력이나 경력을 과장했던 의혹들이 나오고 하니 이 열성 지지자들, 윤석열의 열성 지지자들이 상당히 좀 도, 등을 돌리는, 자, 그런 일이 벌어졌던 것이죠. 어, 그래서 과연 이 열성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아, 윤석열이 과연 대통령이 되겠느냐 이런 좀 실망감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이 두 가지 리스크에 대해서 어제 음, 그 김건희 씨가 사과, 대국민 사과를 하고 오늘 또 이준석의 몽니에 대해서 그 윤석열이 어, 준엄하게 꾸짖고 뭐 이런 것이 있었지만 그전에는 그런 것이 없었기 때문인지 어쨌든 어, 칠십 대 보수층 티케이에서 지지율이 떨어졌죠. 자, 그런데 이것을 아마 문재인 정권에서도 약한 고리라고 생각한 모양입니다. 이 윤석열의 약한 고리가 드러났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정, 정권 차원에서 어, 뭔가 승부수를 딱 던졌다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이 박근혜 전 대통령 특사죠. 사면 복권을 갑작스럽게 단행한 것, 대선 후로 예상됐는데 대선 전에 전격적으로 단행한 것, 이것이 이 윤석열이 최근에 열성 지지층, 특히 칠십 대 이상 티케이, 보수층, 이 안에는, 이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그룹 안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향수가 있는 사람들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을 전격 사면해서 석방을 시키면 논란이 일어날 것이다. 이, 거기서 다시 윤석열, 보수정권을 수사했던 윤석열 책임론이 일 것이다. 그리고 일도록, 책임론이 일도록 지금 만들고 있죠. 프레임을 세워서. 뭐냐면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유영하, 어, 유영하 변호사가 이 어떤 그 병상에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대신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이라고 입장문을 냈는데, 거기 보면은 국민 여러분께 어, 죄송하다는 이야기도 있지만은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 당국에 심심한 사의를 표한다. 어려운 걱정을 내려줘서 그런 이야기가, 그런 문장이 있습니다. 자, 저는 그, 과연 그 이야기를 했는지 저는 못 믿는다고 누차 말씀드렸는데, 아직 박근혜 전 대통령은 건강 상태가 아주 그 좋지 않기 때문인지 이, 그렇게 유영하가 이야기했는지조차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나중에 이것이 좀 밝혀지겠지만 어쨌든 유영하가 그런 메시지를 내니 이 이재명 캠프 그리고 문재인 정권 주변에서 대구 경북을 집중적으로 공략을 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중도층 칠십 대 이상 대구 경북, 이것이 다 합쳐지는 교집합이 되는 것이 대구 경북의 보수층이죠. 대구 경북 영남 보수층, 그중에서 대구 경북 보수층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면서 윤석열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수사를 해서 가둬놓은 사람, 이재명은 이, 그것을 풀어준 문재인의 후계자, 이런 프레임을 거는 겁니다. 이재명은 지금 본인이 이 문재인이 박근혜 전 대통령 특사를 하는 것을 사전에 알지 못했다고 이야기하지만 이런 문제 때문에 충분히 교감을 했을 수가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다음 대통령, 다음 자기를 이어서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이재명 모르게 이렇게 선거판을 흔들 수 있는 이 특사 문제를 본인 스스로 결정했겠느냐. 그게 박근혜 전 대통령만 들어간 게 아니고 한명숙, 뭐 가, 그 복권, 이석기, 가석방 이런 문제도 있는데 그 다음 대선 후보와 여당의 대선 후보와 상의하지 않았겠느냐. 자, 그런 것도 의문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재명도 이것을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 제가 지금까지 청와대나 이렇게 정치권을 출입하면서 삼십 년 동안 출입하면서 느낀 감으로는 이것이 이재명 모르게 이루어질 가능성은 상당히 낮습니다. 어, 그리고 어떤 정치적 보관 없이 정말 국민 화합 차원에서 그렇게는 절대 아니죠. 여러 가지 정황을 제가 그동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윤석열 후보의 그 약한 고리를 발견했다. 이래서 여기서 막 지금 어떤 일종의 이 엄습한 공작 비슷한 것이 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이것은 이 이재명에게, 이재명에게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죠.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재명의 승리 공식은 수도권에서 신성 약간 이기고 호남에서 구십 퍼센트 득표하고 티케이, 본인의 고향 티케이에서 삼십 퍼센트대만 받으면 이긴다. 이 승리 공식입니다. 근데 수도권에서는 지금 그 김건희 리스크, 그동안에 김건희 리스크, 또 어떤 내분, 국민의힘 선대위, 국민의힘 안의 내분, 이준석의 몽리 이런 것 때문에 민심이 좀 흔들리죠. 그래서 신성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됐습니다. 이재명이. 호남에서는 최근에 이낙연, 호남의 맹주나 다름없는 이낙연이 캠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로 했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달성 가능하다고 보는 것이죠. 자, 문제는 티케이에서 삼십 퍼센트였는데, 자, 이 삼십 퍼센트를 지금까지 민주당 계열 후보가 삼십 퍼센트 득표를 올린 적이 없습니다. 당선된 사람들도 다 그렇습니다. 아, 심지어 과거에 뭐 이천칠 년 대선에 나왔던 정동영 후보 같은 경우는 민주당 계열인데 후보 같은 경우는 뭐 육 퍼센트 이렇게 얻었죠. 지금까지 가장 많이 올, 그 대구 경북 지역에서 득표를 올린 민주당 후보는 이천십칠 년에 문재인입니다. 문재인 후보가 기록한 건데 그때 대구에서 이십일 점 칠육 퍼센트, 경북에서 이십일 점 칠삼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약간 넘었죠. 이것이 지금까지 최고치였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삼십 퍼센트를 달성을 해야 되죠. 왜 그러냐 하면은 이재명이 티케이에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얻어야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 과거에 노무현이나 문재인이 당선될 때는 둘 다 피케이였기 때문에 부산 경남을 정치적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피케이에서 상당한 득표를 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지난 이십, 이십칠 년 대선 때 문재인은 피케이, 자신의 고향 피케이, 부산, 울산, 경남에서 삼십칠 점 팔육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피케이에서 보수정당 후보인 홍준표를 제쳤죠. 홍준표가 삼십이 점 이이 퍼센트로 졌습니다. 피케이에서. 홍준표는 경남지사까지 했는데도 피케이에서 졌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재명이 이번에 이기기 위해서는 이재명은 이번에 부울경, 부산, 울산, 경남에서 그만큼 득표를 못하겠죠. 득표를 못한다면은 그것을 만회할 때를 찾아야 되는, 되는데 그 만회할 때가 티케이입니다. 티케이, 본인이 안동이 고향이기 때문에 티케이에서 만회를 해야 되는데 최근에 나오는 여론조사 보면은 그렇게 안 됩니다. 뭐 많이 나와야지 이십오 퍼센트대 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본인이 삼십 퍼센트를 사상 최초로 삼십 퍼센트대를 기록하려면은 뭔가 대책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대책이란 것이 얼마 전에 대구 경북 지역을 다니면서 열 몇 군데를 다 치군을 다니면서 이 전두환 뭐 경제는 잘했다, 박근혜 존경한다 뭐 이런 이야기 했다가 나중에 또 주워 담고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걸로는 이제 안 되니 마지막으로 결정적으로 이 시도한 것이 박근혜 전 대통령 전격 사면 복권 아니냐. 자, 이것이 이재명과 문재인이 같이 그 논의를 했던 안 했던 결과적으로는 이것이 이재명에게는 호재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재명 쪽에서는 판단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어떻게 보면은 이 티케이 지역이 최대 승부처가 됐습니다. 이재명이 삼십 퍼센트를 달성을 하느냐, 윤석열 입장에서는 삼십 퍼센트 달성을 못하게 해야죠. 적어도 문재인 선에서 막아야 되죠. 그럼 부산 경남에서는 홍준표가 문재인에게 졌지만은 윤석열은 이길 게 뻔하기 때문에 유권자가 부산 경남 울산이 두 번째로 많습니다. 수도권에 다음에. 자, 그렇다면은 이, 이제 그 이재명이 삼십 퍼센트대를 올라서로 가면은 윤석열은 그걸 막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티케이가 최대 승부처가 됐다. 티케이 목장의 결투가 지금부터 벌어진다. 자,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고, 이, 그게 이제 핵심 중간에 있는 사람이 박근혜 전 대통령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 다시 본인 의사와 상관없이 대선 내내 아마 화두가 될 겁니다. 대구 경북에서 특히 그렇겠죠. 그래서 어, 이재명 쪽에서는 계속 옥에 가둔 윤석열, 풀어준 문재인, 문재인의 후계자 이재명, 이 프레임을 걸겠죠. 그러면 윤석열은 어떻게 할까? 어, 이번 주 중에 대구 경북을 일 박 이 일 그 방문합니다. 그 전에 그 계획된 일정이었지만 이번에 대구 경북 가서는 뭔가 확실하고 단호하고 지금보다 진전된 메시지를 내놓지 않을 수 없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경북에서 내놓은 메시지는 박근혜 전 대통령 수사와 관련해서 그때 당시 처한 위치에서 그대로 원칙대로 했다. 그렇지만 마음속으로 지금 오랫동안 옥에 그 갇혀 계신 데는 송구한 마음도 있다. 이 정도였죠. 그런데 이제 그걸로는 좀 어렵게 됐습니다. 보다 더 진전되고 분명한 메시지가 필요해졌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조치도 어쩌면은 어, 취해야 되겠죠. 티케이가 최대 승부처가 됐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어, 소멸될 가능성이 높았던 박근혜 변수가 어, 정권 차원에서 의도를 했겠죠. 다시 윤석열의 리스크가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리스크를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서는 찬스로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윤석열이 이번 주에 대구 경북 가서 내놓을 메시지, 그리고 이 어떤 본인의 진심을, 진정성을 보일지 여기에 따라서 최대 승부처 대구 경북의 민심이 첫 번째 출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티케이 민심에 대해서 예의주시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최대 승부처로 부상을 했기 때문입니다. 송국건의 혼술이 보내드린 대들보였습니다.